Ing 들어갔죠. 자, 우리가 이제 공무원 영어에서 많이 나오는 것이 아까 보셨던 이제 뭡니까? object to가 있단 말이에요. 이때 to가 이제 전치사라 그랬죠. 그죠? 예, 그래서 뒤따른 동사도 ing 붙이고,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것이 when it comes to. 이때 to도 전치사니까 ing. 그 다음에 뭐뭐에 기여하다는 게 뭐가 있나요? 네, contribute 뭐가 있습니까? 네, to가 있죠. 이때 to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작년에 나왔었죠. 작년에 국가직 9급에서 나왔었던 look forward 뭐가 있습니까? 이때 to가 있죠. 이때 to도 전치사 됩니다. 가장 중요한 네 개였습니다. 자, 요 확인 OX 문제 she looks sleepy when it comes to solving math problems. 이때 to는 전치사, 고로 뭘 붙였다? ing. 따라서 뭐하다? 맞는다 라는 겁니다. 자, 요거는 조금 아까 여러분 확인 OX 문제 1번에서 말씀드렸던 거잖아요. 예, 거기서 제가 이미 말씀드렸네요. 그죠? 자, 눈에 보이십니까, 여러분? Contribute to. 다시 한번 전체 읽어봐요. The government new plan 그랬습니다. Will greatly contribute to ease overpopulation in the metropolitan area 그랬습니다. 정부의 새로운 계획이죠. 상당히 이바지할 것이다 그랬습니다. 인구 과잉 문제를 완화시키는 데 그랬죠. 그 대도시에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에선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뭐 거의 없죠. 이 contribute를 빼놓고 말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라고요? 오늘 한 거 계속 보이네요. object to 아까 보였습니까? When it comes to 그랬죠. 그리고 contribute 뭐뭐에 기여하다, 이바지하다입니다. 이때 to는 뭐라고요? 전치사 고로 ease라는 동사에다 뭘 붙여야 된다? Ing. 그래서 easing이 되겠습니다. 고로 맞는 보기가 되겠습니다. 네, 아, 여기에 뭐라 그랬어요? 제가 contribute 다음에 ing 붙여야 된다 그랬으니까 내가 이건 틀리게 출제했었잖아요. 그죠? O가 아니라 뭐예요? 틀렸다. 요래줘야 되는데, 아이고, 제가 순간 실수했습니다. contribute 다음에 뭐라고요? ing. ing 없었으니까 틀리게 내가 문제 드렸던 거죠. 자, O가 아니라 X였습니다. 네, 세 번째 OX 문제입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죠. 그리고서 맞는가 틀리는가만 확인 한번 먼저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I don't know why does the boss deny a person justice 이랬습니다. 네. 자, I don't know 뭐. 자, 여기서 한번 끊어주면 좋죠? Why the boss deny a person justice 이렇게 됐나요? 자, 어떻습니까? 자, 일단 I don't know에서 문제가 없겠죠. 그래도 why가 나왔는데 why는 뭐겠죠? 이거는 의문사겠죠? 이거는 의문사겠고, 그죠? 의문사겠고. 근데 그 다음에 그 does가 아마 그 why does 이거 지금 조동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주어 나오고 있죠. 이제 동사 나오고 있고. 바로 요 구조가 지금 어떤 구조입니까? 의문문 구조잖아요. 그죠? 자, do you love me? 이런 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의문문의 어순이 되는데, 자, 아까 여러분들 기출문제에서 얘기를 할 때 뭐라 그랬습니까?
자, 뭐라 그랬죠? 자, 원래 이제 의문사는 당연히 의문사, 동사, 주어의 어순을 갖는 거지만 어떤 다른 말에 연결되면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의문사 뭐라 그랬죠? 주어, 동사 이랬었잖아요. 그죠? 자, 요렇게 해서 해줘야 되는 거. 요게 바로 뭐라 그랬습니까? 요게 바로 간접 의문문이라 그랬었죠. 바로 의문사, 주어, 동사 요게 돼줘야 됩니다. 바로 간접 의문문 요런 꼴이 돼줘야 된단 말이죠. 자, 그러니까 why 다음에 주어 뭘 써야 됩니까? The boss 써줘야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놈이 이제 does가 이제 다시 일로 돌아와 줘야 되는데 요놈은 의문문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 나간 조동사, 즉 일반 동사를 의문 만들 때 does do를 써버리잖아요. 3인칭 단수니까 does 썼어요. 그럼 다시 돌아가게 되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사라지죠? 의문문이 아니니까. 그래서 denies라고 해서 이렇게 바뀌겠죠. 그래서 why the boss denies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다시 얘기합니다. 의문사, 동사, 주어. 직접 물어볼 때는 이렇게 물어보겠죠. Who are you? 뭐 do you love me? 뭐 can you swim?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그러나 이것이 다른 말에 걸렸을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 이런 꼴이 돼서 간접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금 어떻습니까? 틀린 것이 돼버렸죠. 자, 다시 얘기합니다. 의문사, 동사, 주어가 아니라 의문사, 주어, 동사. 이게 바로 뭐다? 간접 의문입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3번이었습니다. 자, 네 번째 OX 문제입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죠. So, the fact that women are now 56% of all college students are probably also a factor 이랬습니다. 자, 보이시죠? The fact 한번 끊어줄까요? 무슨 얘기입니까? 자, fact가 처음 나온 명사니까 당연히 주어겠죠. 그죠? 주어가 될 것이고. 그 다음 that women are now 56% of all college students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가 that이 나왔단 말이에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결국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뭔가 끼어들었다는 얘기죠. 그리고 요 주어에 걸리는 동사 뭐냐 요건데요. 바로 요 are가 되겠죠. 즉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까지가 바로 that절이 이어지는 부분이 되겠죠. 다시 말씀드리면 팩트가 단수잖아요. 그럼 뭡니까? are가 아니라 is가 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바뀌어줘야 되겠죠. 네, 여기에서 that절, 즉 that서부터 student 여기까지는 팩트하고 동격 관계가 돼버리겠죠. 네, 이런 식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수일치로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여러분. 아까 이제 기출 문제에서 수일치 문제가 있길래 그 가운데서 가장 여러분들 잘 출제하는 그런 수일치의 유형을 지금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이거는 아예 암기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The fact 나왔죠? 그 다음에 that절 나왔죠? 요거 동격이죠? 요거는 뭐 요렇게 보였다. 그럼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습니다. 무조건 이건 수일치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것이 삽입이고, 그 다음 뭡니까? 중간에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 팩트에다가 요 수를 맞춰줘야 된다. 요런 식이 되겠습니다. 이걸 아예 틀로 외워주세요. 자, 팩트로 시작됐다. that절 나왔다. 그럼 뭐냐? 요거에 걸리는 동사를 찾아라. 그리고 수를 맞춰라. 이런 얘기입니다. 팩트 물론 단수니까 are가 아니라 is가 돼버리겠죠.
자, 어때요? 이건 틀려서 꼭 좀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위 일치 문제의 아주 전형적인 그런 형태라는 것을 생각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이죠. 여성들이 현재 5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모든 대학생들의 약 56%를 차지하고 있다는 이런 사실이 아마도 한 가지 요인이 될 것이다. 이래버렸단 말이죠. 자, 이 문제 일단은 제가 틀리게 드렸었죠. 그래서 이것은 X가 되겠습니다. 4번 문제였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셨나요? 자, if로 시작되었습니다. If he had seen the doctor right away, he wouldn't have died. 그랬습니다. 맞나요? 틀리나요? 자, if 있는 것으로 봐서 가정법이죠? 네, 아까 여러분 가정법 형태였었잖아요. If 주어, 주어, 주어가, if 주어, had pp, 주어, 주어가 have pp 그랬었죠. 자, 이거 기억나십니까? 제가 워낙 그 리듬을 좀 많이 타기 때문에 <laughs> 자, 우리 친구들이 그 리듬 보면 아주 그냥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소리 듣다 보면은. 자, 일단 형태는 맞습니다. 그죠, 맞죠? 자, if 뒤를 살펴보겠습니다. If 뒤가 지금 주어 나왔습니다. 뭡니까? If 주어 had, 그 다음 뭐죠? 아, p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if 주어 had pp고요. 그 다음 뭐죠? 주어고요. 그 다음 뭡니까? 조과가 되고 있죠. 조동사 과거형이죠. 물론 have, 네, pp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맞죠? 근데 아까 기출에서는 뭐였습니까? if가 어떻게 될 수 있다 그랬죠? 생략될 수 있다 그랬죠. 그럼 뭐가 이루어진다 그랬죠? 도치가 이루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약간 이렇게 되어 있었죠. 이번에 제가 드린 것은 if를 그냥 살린 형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if 주어 had pp 주어 조과 have pp 이 형태 가정법 과거 완료 형태자. 자, 만약 그가 즉시 의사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는 죽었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의사를 만났다는 게 의사 진찰을 받는 거겠죠. 바로 이와 같이 해서 가정법 과거 완료형이었습니다. 말씀드린데 요즘 가정법 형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꼭 좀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준비한 또 새롭게 준비한 자, 요것이 오늘 끝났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죠? 제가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하나씩 여러분 한 문제를 분석해 드리고 거기에서 따라서 또 OX 문제 같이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여러분에게 아마 이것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여러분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것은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이렇게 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마다 저랑 여러분 만나시고요. 그리고 혹시 잘 모르겠다 싶으면 다시 한번 또 돌려보시고 돌려보시고 모르시면 또 나한테 연락하십시오. 그럼 제가 또 여러분에게 정성껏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요. 알았죠? 자, 우리 이렇게 해서 또 자, 우리 각오를 다시 한번 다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합격하시는 그날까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노력합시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화이팅!